두 번째가 SNS. 예. SNS 당연히 돈이 안 들죠. 뭐 페이스북이나 블로그, 인스타그램, 뭐 X, 예전에 구 트위터죠. 이런 게 있는데 다 돈이 안 들긴 하지만 공공에서 집중해야 될 건 저는 블로그라고 생각합니다. 블로그. 예, 블로그. 블로그로. 왜냐? 블로그는 데이터베이스 역할을 하거든요. 데이터베이스 역할을 하고. 그리고 인스타그램은 약간 그 충동구매 그런 게 있고 X는 글자 수 제한이 있고 페이스북은 폐쇄적 네트워크예요. 근데 블로그는 검색이라는 게 있잖아요. 네이버 검색 강력한 거. 거기에 걸려요. 예. 그리고 글도 쓸 수 있고 제한도 없고 사진도 넣을 수 있고 동영상도 넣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대부분의 공공에서 쓰는 SNS는 얘를 시작으로 합니다. 그래서 얘 컨텐츠를 베리에이션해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, X에 넣거든요. 그래서 블로그에 좀 집중을 해야 된다. 근데 블로그는 돈이 안 들죠. 뭐 이런 것만 하면 홍보 담당자가 돈 하나도 안 들고 인플루언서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블로그는 지수라는 게 있거든요. 그걸 좀 올려야 돼요. 검색을 했는데 내 블로그 지수가, 우리 블로그 지수가 낮으면 검색하면 저기 밑에 있어요. 그러면 홍보 효과가 없겠죠. 우선 블로그를 하려면 내 블로그의 퀄리티를 좀 높여야 돼요. 블로그 지수라는 거를. 그걸 이제 이런 걸로 하는 겁니다. 이웃을 좀 많이 늘리고 꾸준하게 컨텐츠를 포스팅을 하고 답방을 해서 좀 활성화되게 만드는 거. 이런 부분만 해도 1시간이라서 뭐 블로그가 중요하다라는 얘기까지 넘어가고요.